정부가 내놓은 강력한 카드 9.13 부동산 종합대책, 이번에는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시킬 수 있을까? 정부가 9.13 부동산 종합대책을 발표했다. 이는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집값이 치솟자 문재인 정부가 내놓은 여덟 번째 부동산 대책이다. 문재인 정부는 지난해 5월 출범 이후 두 달에 한 번꼴로 부동산 대책을 내놨으나 크게 실효성을 발휘하지 못해왔다. 정부가 부동산 시장에 개입해 안정화 대책을 내놓았는데 그동안에는 주택 공급 부족에 대한 논란을 일축하며 주택 공급 확대보다는 수요 측면에서의 규제 강화에 힘써왔다. 이에 수요업자에 지나치게 쏠린 규제가 오히려 주택가격을 불안하게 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가 존재했다. 그러나 이번 9.13 부동산 정책은 금융권 대출과 세제 규제를 강화하고 주택 공급을 확대하는 것이 핵심이다. 시장 질서 교란 행위를 원천 차단하겠다는 특단의 대책인 것이다. 이번 9.13 대책에서 대체로 돈줄을 막아 투기를 없애겠다는 정부의 규제에 대해 고강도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큰 틀에서는 기존 방향과 비슷하지만 세금 상승의 폭과 규제 대상이 확대됐다는 이유에서다. 이때 이전에 8.2 부동산 대책보다 강도 높은 규제가 포함된 것은 문재인 정부가 시장 과열에 대해 심각하게 인식하고 있다고 보인다. 이번 대책의 핵심인 주택 공급의 확대는 업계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다. 이로써 주택 공급 급감에 대한 우려가 낮아지며 건설업주 측면에서는 실적 개선과 수주 기대감이 더 유효성을 가질 것이라는 입장이다. 또 한 업계 관계자는 정부가 공급 확대의 필요성으로 입장을 선회했고 이는 주택 수급 불균형과 시장 불안 심리 해소 등 부동산 시장 안정화에 긍정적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판단된다. 며 이는 건설업에도 반가운 소식이라고 말했다. 한편에서는 이번 부동산 대책이 오히려 수도권 사업 비중이 큰 대형 건설사에 수혜가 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온다. 미분양 세대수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는 수도권과는 달리 일부 지방 지역의 경우 미분양 세대수가 급증하고 있다는 위험 요인이 있기에 지방 비중이 높은 중소형 건설사보다는 수도권 사업 비중이 큰 대형 건설사에 유리하다고 본 것이다. 건설주에 대한 영향은 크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이 주를 이룬다. 한 관계자는 대형사 기준으로 이미 분양의 약 70% 이상이 재개발 재건축이며 도급가격은 이미 3에서 4년 전 수주 당시에 결정돼 최근 주택가격 상승과 건설사 수익성은 상관없다고 말했다. 또 분양 수익을 공유하는 분양사업 비중도 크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공급대책 확대안의 내용에 따라 건설사 수혜 여부가 결정될 전망이라고 덧붙였다. 정부의 부동산 대책들이 이제껏 큰 실효성을 갖지 못했었기에 이전보다 더 강력한 초강수를 둔 이번 9.13 부동산 대책은 과연 영향력 있는 정책일지가 주목되고 있다. 다양한 관측이 뒤따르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대책의 실효성은 좀 더 두고 봐야 할 것이다.
지속적으로 더 많은 건설 뉴스가 궁금하시다면 제호바 컨설턴트를 이웃 추가해주세요. 감사합니다.